안녕하세요. 황인성입니다. 어, 이십이 년 시행 사월 모의고사 십육 번부터 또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좀 몇 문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면 자, 십육 번은 그냥 기본적인 계산 문제죠. 자, 로그 계산을 하는 건데 제가 로그 계산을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밑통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왼쪽 앞에 있는 식은, 그러니까 로그 이의 구라고 써있는 여기는 밑이 이지만 여기는 밑이 삼이에요. 그래서 밑을 통일한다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얘는 로그 얼마가 되냐면 로그 이분의 로그 구죠. 그럼 이 로그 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뒤에는 로그 삼에 그 다음에 사 로그 이로 변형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렇게 서로 지워지는 것들이 당연히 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답이 팔이라는 게 나와요. 요거는 조금 신경을 썼으면 하는 부분인데 뭐냐면 로그에서는 밑통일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밑변환 공식을 되게 자주 쓰는데, 밑변환 공식을 우리가 쓸 때 대부분 그냥 친구들이 로그 씨비, 로그 씨에이 그냥 이렇게 외우고만 있어요. 그런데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왜 저렇게 하는지를 좀 이해를 하고 스토리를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내가 얘를 어딘가 사용을 할 건데 밑이 A가 아니라 그 식에는 다른 밑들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럼 경우에 따라서 나는 밑이 C를, C인 식에 사용을 할 때도 있고, 뭐 밑이 삼인 식에서 사용할 경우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그럼 자기가 원하는 밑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사실 밑변환 공식의 핵심이에요. 자, 그럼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로그 삼의 칠 더하기 뭐 로그 이의 구 더하기 로그 이의 십사라는 식이 있어요. 그럼 얘들을 계산하기 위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애는 누구냐면 이 녀석인 거예요. 왜냐하면 얘들은 밑이 이인데 얘는 밑이 삼이니까요. 그럼 이런 경우에 나는 밑이 삼인 로그로 변환하고 싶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해보면 로그의 삼에이의 로그의 삼비와 같은 형태로 해서 내가 원하는 밑이 삼인 로그들을 가지고 다시 대입함으로써 문제를 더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것이 밑변환 공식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로그는 밑통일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밑변환 공식이 로그에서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왜 이걸 사용하는지에 대한 스토리도 이번 기회에 확실히 한번 다시 리마인드 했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다음 십육 번 해결이 됐고요. 그럼 이제 십칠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칠 번을 보게 되면 이제 곡선과 뭐 해가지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죠. 부분의 넓이. 제가 넓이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그림을 그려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곡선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사라는 이차 함수를 그리는데, 자, 이차 함수는 필수 구성 요소가 있는 녀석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차 함수의 필수 구성 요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뭐냐? 꼭지점이죠. 그죠? 두 번째는 위아래 볼록이죠.
세 번째는 엑스와이 절편입니다. 자, 그림 먼저 그리지 마시고 일단 이걸 다 구하세요. 그럼 꼭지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공식들도, 공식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외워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냥 막무가내로 하면 그냥 이렇게 되고, 그럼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제로가 돼서 얘는 이 제로고요. 얘는 위로 볼록인 형태고, 절편을 볼게요. 그러면 절편을 먼저 보면 일단 x절편을 먼저 보면 y가 영인 상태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제로, 그러므로 x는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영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죠. 더불어 y절편은 그냥 x에다가 영을 넣으면 되니까 영, 빼기 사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 제가 이제 가끔 문제를 풀거나 할 때는 우리 친구들 앞에서 빠르게 해줘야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엑스, 와이 뭐 이런 축에다가 이름 붙이는 걸 생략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항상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과 그리고 마이너스 사를 지나면서 위로 볼록이니까, 죄송해요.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완벽하죠? 이 정도 되면 정확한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들과 x축, y축이 둘러싸였대요. 그럼 x축과 y축, 요 선과 요 선과 요 선들의 공통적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어딘가 하고 보니까 이 부분이 그 영역이더라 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저 녀석을 적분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했었냐면, 그죠? 영부터 이까지 영에서, 그죠? 우리가 원하는 함수, 요 함수식이 뭐냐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사, 얘를 빼준다. 그럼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죠. 빼주니까. 그 다음엔 적분을 하시면 됩니다. 적분을 하시면 삼분의 일의 엑스 삼승 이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그래서 얘는 삼분의 팔 그리고 마이너스 팔 더하기 팔, 그러므로 답은 삼분의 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s가 삼분의 팔이라는 게 나왔고 거기에다가 열두 배를 해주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십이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또 수업을 들었을 때 어? 선생님 저는 뭐 이거 더 빨리 할 수, 계산할 수 있는 방법도 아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는 다루지 않을게요. 왜냐면 이 문제에서는 그런 계산을 빨리 하고 이런 거를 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물론 빨리 하면 좋죠. 나중에 정말 일 등급을 목표로 하고 백 점 만점을 목표로 하면 일 분 일 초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계산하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문제에서 원하는 것들에 대한 기본 용어들을 정리하는 게 먼저니까요. 이런 넓이라는 단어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넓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뭐를 해야 하느냐? 그냥 그래프가 아니라 정확한 그래프를 그려야 한다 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으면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칠 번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다음 십팔 번을 보겠습니다.
자, 십팔 번을 보시면 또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얘는 이제 연속이고 미분 가능이고 이제 몇 차 함수인지가 궁금해야 하고요. 그 녀석을 이제 적분한 large 에프엑스가 이제 있게 되는데요. 그럼 large 에프엑스에 대한 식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좀 복잡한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과연 여기서 뭘 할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일단은 어, 이 식만 보고서는 더 이상 뭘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죠. 그런데 어, 우리는 가장 쉽게 해볼 수 있는 이런 걸 할 때 많이 해볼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미분을 한다. 그럼 왼쪽을 미분을 하면 large 에프엑스는 small 에프엑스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뒤에를 미분하면 곱의 미분이니까 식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가 되죠. 그러면 놀랍게도, 놀랍게도 에프엑스가 지워져요. 그래서 놀랍진 않은데, 그죠? 이 정도는 이제 안 놀랍죠, 우리 고삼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쭉 계산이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삼으로 묶어주고 합차를 해주게 되면 x 더하기 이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와 끼리 지워지고, 그 다음에 f prime x는 이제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결론이 나요. 그럼 얘를 다시 복원해서 에프엑스 찾을 수 있습니다. 이분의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씨원이 되겠고, 얘를 또 적분하면 large 에프 제로라는 애도 이제 구할 수가 있을 텐데, large 에프 제로는 뭐가 되냐면 이제 다시 해보면 이분의 일의 엑스 삼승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씨원 엑스 더하기 씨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일단 또 알 수 있는 거, 아, 이 정이 아니죠. 죄송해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large 에프 제로가 삼십이라는 걸 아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씨투는 삼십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기가 삼십이라는 걸 알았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에프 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궁금한 건 에프 이란 말이죠. 그러면 우린 여기 식에다가 또 넣을 뭔가의 함수값을 하나 찾아야 돼요. 그럼 그걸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다시 요 식에서 찾을 수가 있죠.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우리가 F, large 에프 삼십이 영이 삼십이라는 걸 아니까 여기다가 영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에프 제로 마이너스 제로니까 그러므로 에프 제로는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 제로를 아니까요. 여기다가 제로를 넣으면 에프 제로는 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씨원이 십오가 돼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나는 이제 에프엑스가 필요한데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이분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오가 되고요. 그래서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오가 되더라. 그래서 육, 육 더하기 삼, 그래서 답은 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십팔 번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되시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구 번입니다. 오늘 아마 십구 번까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구 번을 보시면 모든 실수에 대하여 아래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한다. 또 부등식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얘는 계산 아니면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그래프인데 지금 사 차 함수가 그려져 있어요. 그럼 내가 얘를 계산을 할 것이냐 그래프를 그릴 것이냐를 보면 나 같으면 얘는 그래프를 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a라는 녀석이 있어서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자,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내가 요식 자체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에프엑스, 엑스 사 승 마이너스 사 엑스 삼 승 십육 엑스 더하기 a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러면 이 사 차 함수는 필수 구성 요소가 따로 없기 때문에 얘는 미분을 해서 증감으로 그려야 하니까요. 미분을 진행해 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그럼 사, 어, 사로, 사로 묶게 되면, 그죠? 엑스 삼 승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가 되고요. 맞죠? 그럼 얘가 도대체 언제 영이 되나? 또 조립제법을 한번 써보면 일 빼기 삼, 영, 사니까요. 여기다가 아마 어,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일 빼기 일 빼기 사, 사, 사 빼기 사, 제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의 x 더하기 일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돼요. 맞죠? 그래서 얘가 영이 되니까 아, 우리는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수 있는 후보들이 생겨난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일단 뭔가 극대극소가 될 수 있을 법한 점들을 먼저 찍어보고 그 다음에 절편들도 미리 다 찍어놓고 그 다음에 한번 이어볼게요. 원래 이제 증감표를 그려야 되죠. 어, 원래는 증감표를 그려야 되니까 증감표 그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x가 있고 그 다음에 f', f가 있는 게 일반적이고요. 지금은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영이 됐으니까 땡땡땡 땡땡땡 나머지는 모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영이 됐고, 그럼 f'을 기준으로 빼기 일과 이 사이의 값, 빼기 일보다 작은 걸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시면 어, 마이너스가 나와요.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 같은 거 넣어보시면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 그러면 감소, 증가, 감소인 그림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영일 때 지나게 되는 요 점들이 궁금하니까 한번 대입을 직접 해보시면 되는데, 헷갈리지 말아야 할 건 f에다가 대입을 해야 됩니다. 그 요식에다 대입을 하면 빼기 일 대입해보죠. 일 더하기 사 빼기 십육 더하기 a니까 a 마이너스 십일이 돼요. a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 보시면 십육 빼기 삼십이 더하기 어, 삼십이 더하기 a죠. 그러니까 a 더하기 십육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우리는 결론적으로 어, a 마이너스 십일 이런 값들이 정해지죠. 근데 지금 보면, 자 보세요. 자, 내가 이제 이 녀석들을 그릴 예정인데 좌표에다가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a가 얼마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뭔가 그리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십일이 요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요 아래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마음 편하게 그리고 싶으시면 이렇게 x축을 지우면 그리기 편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마이너스 일일 때는 a, a 빼기 십일이고, 맞죠? 그 다음에 이일 때는 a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렇게 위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감소, 증가, 감소인 녀석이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맞나요? 맞죠? 아, 제가 여기 잘못했네요. 실수했어요. 이보다 큰 걸 대입하시면 마이너스가 아니라 더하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감소, 증가, 증가죠. 음, 그래서 감소, 증가, 증가 이렇게 돼요, 그림이. 그럼 실수 전체에서 봤을 때 얘네들이 무조건 영보다 커야 한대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x축이 이렇게 아래쪽에 그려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x축이. 그러면 여기 높이가 에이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십일이 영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쵸? 그래서 a라는 녀석은 십일보다 커야 하니까 어, a의 최소값은 얼마다? 십일이다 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십구 번 문제까지 설명을 마무리하고요. 십구 번 문제까지 뭐 이런 문제들은, 오늘 한 문제들은 기본적인 문항들이에요. 그래서 만약 이런 문장에서 자기들이 틀린 게 있다라고 하면 되게 기본적인 내용에서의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본인들에게 다시 한번 수업을 잘 들으시고 잘 이해가 안 되거나 개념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언제든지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